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이제 세 번째 거죠. 중단원 평가. 여러분 이제 시험 범위 있는 게 4개인데 그중에 3개째인 것 같아요. 자, 2번으로 가보죠. 점 이것을 지나고 x절편이 마이너스 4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인 거죠. 구하는 문제인 겁니다. X절편이 마이너스 4라고 했으니까 y 플러스 마이너스요. 2, 마이너스 2,1 지나니까 y 마이너스 1은 기울기 m의 x 플러스 2요. 전개하면 y는 mx 플러스 2m 플러스 1. 근데 이거에 x절편이 마이너스 4래요. 그럼 y에 0 집어넣고 x값을 구해야 되죠? 그쵸? 아, 이거 여기서 위에서 바로 하기로 했네요. 미안해요. Y에 0 집어넣고 구하면 마이너스 m분의 1, 얘가 x 플러스 2인 거고, x는 넘기면 마이너스 m 플러스 m분의 1 더하기, 아이고, 더해요. 빼기 2, 얘가 마이너스 4란 얘기입니다. 지금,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m분의 1은 넘겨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래서 m은 2분의 1인 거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 식을 이 값을 집어넣으면 y 마이너스 1은 2분의 1에 x 플러스 2가 돼서 전개하면 y는 2분의 1의 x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2요. 그죠? A 값은 2분의 1, b 값은 2. 그러니까 a, b 곱한 건 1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4번으로 갔습니다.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 ABC가 있는데 점 A를 지나면서 삼각형 ABC의 넓이를 2등분한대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B하고 C, BC, 3번 BC의 중점을 지나면 되죠. 중점. 중점. M이라고 하면 얘는 뭐가 되나요? BC 중점. 4 더하기 0을 일어나는 거 2, 0 더하기 6 한 거 일어나는 거 3. 요걸 지나면 되죠. 그죠? 그리고 뭘로 바뀐 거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랑 요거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으로 바뀐 거예요. 그쵸? Y 마이너스 마이너스 2는 x2 빼기 x1 3분의 y2 빼기 y1 5에 x 빼기 x1. 한번 너무 썼나요? 그러면 정리하면 여기요. 정리하면 y 플러스 2는 3분의 5의 x 더하기 1이라 양변에 3 곱하면 3y 플러스 6은 5x 플러스 5가 돼서 5의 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1은 0인 게 나오네요. 그죠?
6번으로 왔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4점 O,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 OABC가 있는데 점 1,1을 지나는 직선 L과 OCAB가 만나는 점을 PQ라고 할 때 사각형 OAQP랑 사각형 PQBC 넓이가 1대2일 때, 그죠? 직선 L의 기울기를 구하래요. 근데 일단 직선 L을 구하면 L은 1,1 지나가니까 y 빼기 1은 기울기 m에 x 빼기 1로 구할 수 있죠. 이제 m 값만 구하면 됩니다. 그죠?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이거의 x, p점 좌표는, 이것 때문에 p점 좌표는 뭐라고 표시하면 되죠? P는 y에 x에 0 집어넣은 거죠. 0 집어넣은 거. P점 좌표는 0, 뭐가 되죠? 0, 마이너스 m 더하기 1이 되고요. 그쵸? Q점 좌표는 뭐가 돼요? Q점 좌표는 x에다가 4를 넣은 거죠. 4, 그러면 3m 더하기 1이 되고요. 그죠? 그럼 이걸로 바라보면 사각형 OAQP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죠? 이거의 넓이는 평행사, 아니 사다리꼴이니까요. 넓이 S는 어떻게 구해지죠? 2분의 1 곱하기 여기 마이너스 m 더하기 1이랑 더하기 3m 더하기, 아우, 이렇게 쓰죠? 3m 더하기 1 한 거에다가 높이 4를 곱한 거예요. 그죠? 이거가 얼마가 되면 돼요? 이거. 아니, 정리 먼저 할까요? 2분의 1이 있고 여기가 2m 더하기 2도 있고 4도 있고, 결국은 m 더하기 1 곱하기 4네요. 이게 얼마가 되면 되죠? 전체 면적이, 이 정사각형 면적이 16이었어요. 근데 1대 2래요. 그럼 결국 밑에 있는 사각형 넓이는 3분의 1인 거죠, 전체. 이게 3분의 16이 되면 되죠. 그쵸? 결국 이 말 때문에 m 더하기 1은 3분의 4가 되면 되고요. 그래서 m 값은 3분의 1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되셨나요? 네. 8번인데요. 8번은 그냥 하죠, 뭐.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할 때 상수 k의 값을 구해라. 평행하다. k는 얼마요? 4요. 수직이다. k 값은 얼마요? 마이너스 4분의 1이다. 그죠? 10번으로 왔습니다. 두 점 A, B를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고, 그럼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분의 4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요. 그죠? 결국 마이너스 4분의 2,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네요. 기울기가. 그죠? 그다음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죠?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x 마이너스 1이에요. 그죠? 그래서 a 더하기 b 구했으니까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b는 마이너스 1이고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오면 될 것 같네요. 그죠? 12번은요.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대요. 그럼 기울기끼리 곱해보죠. 기울기끼리 더하면 뭐, 이거 뜨나요? 앞에 있는 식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k분의 1의 x 플러스 k분의 1이고요. 뒤에 있는 식을 정리하면 y는 2k 플러스 3분의 마이너스 k의 x 더하기 2k 플러스 3분의 3이 나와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k분의 1이랑 여기가 2k 플러스 3분의 마이너스 k랑은 같고, 그쵸? 그 다음에 k분의 1이랑 2k 플러스 3분의 3이랑은 다르고, 그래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럼 앞에 있는 식 정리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 k의 제곱은 2k 플러스 3이어서 k의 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이 0이니까 1, 3 마이너스 플러스 k는 마이너스 1 또는 k는 3인데요. 뒤에 있는 거 보면 2k 플러스 3이랑 3k랑은 달라야 되죠. 넘기고 정리하면 k가 3은 아닌 거죠. 그래요? 따라서 k는 3이 아니고 마이너스 1이어서 마이너스 1이어야 한다. 뭔 얘기를 잘못했나? 선생님 휴대폰이 갑자기 빅스비를 불렀네. 자, 14번입니다. 세 직선의 세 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될 때 모든 상수 a의 값의 합을 구하래요. 일단 그림으로 잠깐 보죠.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X, Y, 여기 원점 O요. 맨 앞에 있는 직선의 방정식은 X절편이 6이죠. Y절편은 3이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거는요. X절편이 3이 되나요? 3이 되고요. Y절편은 4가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세 번째 거는요. Y 절편만 알죠? 1인 거. 여기를 무조건 지나 1인 자리를 지나가는 이런 직선이겠죠. 이게 직각삼 꼭지점을 구했는데 그게 직각삼각형이 되게 하려면 이게 교점 좌표들이 직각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그려야 되나요? 지금 이게 여기 이거를 무조건 지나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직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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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직이 되게 이렇게 그려지는 경우가 있고요. 뒤에 직수 이거 이제 여기 수직인 게 있고 여기가 좀 애매하네. 어떻게 여기가 수직이려나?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가 수직인 경우가 있고 이거 좀 애매하긴 하죠. 어찌됐건 이 지금 직선이 두 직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점이 찾아져야 돼요. 그죠? 결국은 무슨 말이냐면 이 직선의 기울기들이 서로 수직인 경우들을 각각 찾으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앞에 거에 맨 앞에 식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뒤에 거는 3분의 4고요. 그죠? 세 번째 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a인데요. 이게 서로 이게 얘랑도 수직이고 이게 얘랑도 수직인 상황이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a 값은 뭐가 나오죠? A 값은 마이너스 2도 가능하죠. 여기 요거랑 앞에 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2분의 1 곱한 게 마이너스 1인 경우가 하나 있고요. 마이너스 a랑 3분의 4를 곱한 게 마이너스 1인 경우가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두 가지. 그래요? 그래서 2분의 a가 마이너스 1이어서 a는 마이너스 2인 경우가 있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a가 4분의 3인 경우가 있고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두 개를 더하면 얼마가 되나요? 4분의 마이너스 5가 마이너스 2 더하기 4분의 3을 하면 4, 2, 8, 4분의 5 마이너스 5가 되나요? 네. 자, 16번입니다. 제 2, 4분면 위의 점 k, 2에서 직선에 이르는 거리를 얘기하고 있죠. 그 얘기는 k는 0보다 작다는 겁니다. 2, 4분면 위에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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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4분면 그죠? 그래서 어쨌든 거리 구하는 공식, 거리 d는 거리가 지금 얼마예요? 2는 여기가 뭐예요? 루트의 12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5의 제곱분의 절대값이 붙고 12k 마이너스 5, 2, 10 마이너스 4 이렇게 된다고요. 그죠? 자, 정리하면 분모가 13이 됩니다. 여기 절대값에 12k 마이너스 14가 있고요. 그럼 결국 절대값에 12k 마이너스 14는 뭐가 되는 거죠? 26이죠. 그러면 12k 마이너스 14는 플러스 마이너스 26이요. 그죠? 그래서 12k는 얼마예요? 20, 30, 아, 40이요? 미안해요. 40이 아니라 이게 뭐가 되죠? 14 플러스 마이너스 26이니까 12k는 40 또는 12k는 얼마죠? 마이너스 12요. 그죠? 따라서 k는 12분의 40이거나 또는 k는 마이너스 1 나오네요. 아까 k가 음수여야 한다고 했죠? 이건 안 되고요. K는 마이너스 1이 될 것 같습니다. 자, 18번으로 왔습니다. 점 1, 마이너스 1에서 직선 이것까지의 거리가 루트 2일 때. 그럼 어떻게 되죠? 루트 2는 여기가 루트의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저기는 절대값의 a 마이너스 b요. 그죠? 그러면 정리하면 분모를 곱하면 루트 2 곱하기 루트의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절대값 a 마이너스 b요. 양변 제곱하면 2a의 제곱 더하기 2b의 제곱은 a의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이요. 정리하면 a의 제곱 넘기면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은 0이 되고, 그래서 결국은 뭐가 된다고요? A 플러스 b 통째로의 제곱이 0 된다고요. 그죠? 따라서 a 플러스 b는 0인 거죠. 그래요? 3번이 답이 될 것 같습니다. 20번은요? 20번 왔어요. 직선이 있는데 이거 위의 점 중에서 원점에 가장 가까운 점 좌표를 찾아보래요. 그죠? 그래요? 그럼 어떻게 되면 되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제 대충 그려봅시다. 대충 좀만 대충 그려볼게요. X절편이 10이고요. Y절편은 5쯤 돼요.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인데 원점에서부터 제일 가까운 건 수선의 발이죠. 수선의 발 좌표를 찾아야 되는 얘기죠. 결국 지금 주어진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이 수선 지나가는 이 직선의 기울기는 기울기가 2겠죠. Y는 2x요. 그죠? 그럼 y는 2x랑 원점이니까 y는 2x랑 저 직선하고의 교점 찾으면 됩니다. X 플러스 2y는 10하고의 교점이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집어넣으면 4x, 5의 x가 10이 나오네요. 일단 그죠? x는 2가 나오고 y는 4가 나오고 그리고 2,4인 거죠? 점좌표가 2,4요. 그래서 a 더하기 b는 6이 맞겠습니다.
자, 22번입니다. 세점 O, A, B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넓이 구하래요. 이거 좌표평면에 대충 표시 한번 해볼까요? 대충이요. 대충 0,0하고 1,5하고 4, 마이너스 2하고 요렇게 생긴 삼각형 넓이를 구하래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라 했죠? 요 선분의 길이 구하고 AB의 선분의 길이를 구하고 그 다음에 AB를 지나는 직선과 원점 O에서의 거리 구하고요. 그죠? 네. AB 사이의 거리는 두 점 사이의 선분의 길이는 얼마예요? 루트에 4 빼기 1, 3, 3은 9, 마이너스 2에서 5를 빼면 7, 7, 49 하면 루트 58이 나오네요. 그죠? 자, 직선 AB의 AB 방정식은 직선 AB는 어떻게 구하면 되죠? AB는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의 x 빼기 x1 이런가요? 그러면 3을 곱하면 3y 마이너스 3, 5, 15는 마이너스 7x 플러스 7이요. 그러면 7x 플러스 3y 마이너스 22는 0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0,0에서부터의 거리, 이걸 h라고 할까요? 높이니까 height요. H는 루트에 7, 7, 49 더하기 3, 3, 9분의 절대값에 0, 0 넣으니까 마이너스 22만 남고요. 그러니까 루트 58분의 22네요. 넓이 S는 얼마 나와요? 2분의 1 곱하기 루트 58 곱하기 루트 58분의 22가 돼서 답은 11이 됩니다. 그죠? 자, 24번으로 왔습니다. 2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4점 A, B, C, D를 꼭지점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에서 두 선분 AD하고 BC 평행이죠. 마주보고 있는 거니까 평행한 것 사이에 거리를 구해보래요. 이제 이 문제를 출제한 사람의 의도는 어떤 거겠어요? 이렇게 생긴 AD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점 B에서부터 B점에서부터 이것까지 거리 구하면 되죠. 그럼 돼요. 그죠? 자, 이렇게 구해보겠습니다. 직선 AD는 뭐가 되죠? 직선 AD의 방정식은 AD의 방정식은 어떻게 돼요? X절편 마이너스 1분의 x 더하기 2분의 y는 1 이렇습니다. X절편하고 y절편 이용해서. 그런가요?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2씩 다 곱하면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미안, 2x 여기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요. 그런가요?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이 되죠. 그 다음에 점 B는 좌표가 뭐예요? 3,0이요. 이것 사이의 거리는 거리 D는 얼마 나와요?
루트에 2는 4, 5분의 절대값 2 곱하기 3 곱하기 3 빼기 더하기 2만 쓸까요? 그냥 괜찮나요? 루트 5분의 2, 3, 6, 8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분모 유리화하면 5분의 8 루트 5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